예, 안녕하세요. 직장인장대리입니다. 오늘 2021년 12월 10일 금요일 매매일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장이 어려웠습니다. 어려웠고 다날 NH벅스 요게 주도주였는데 전 제대로 먹지 못했습니다. NH벅스는 뭐 갈 거라고 알았지만 이렇게 갈 줄 몰랐고 상한가를 갈 줄 상상 못했습니다. 물량이 얼마 안 됩니다. 이 타점 보면은 진짜 무슨 초고수의 실력 같은데 그렇진 않고요. 여기서 이제 좀 여기서 어제 그 시간외로 샀었거든요. 산 거를 시간에 마이너스에 사서 가지고 팔고 이제 또 모아가는 생각으로 모아갈래 했었는데 이게 갑자기 확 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눈을 볼 때마다 팔았고요. 여기서 이제 한번 제가 고수들이 하는 돌파 매매, 눌림 후 돌파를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잘 된 것 같고요. 이때는 이제 다 팔았고 못 봤습니다. 못 봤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했었고요. 참 대단하죠. 네. 다날은 이제 부대장이었는데 잘 못 가더라고요. 예, 다날은 여기서 시가 베팅해서 먹고 그래서 팔았는데, 그래서 가둘 줄 알고 한번 사봤는데 물렸습니다. 물려있고요. NH벅스 가면은 원래 탈출기는 주겠죠. 대장이 바뀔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매매를 했고요. 그러니까 종가 베팅에 너무 국한된 매매를 하지 않고 조금 이제 넓게 2, 3일 뭐 보유해보자 뭐 그런 생각으로 가지고 있거든요. 물린 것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메디아나는 어제 종가 베팅했죠. 이 자리입니다. 장대 음봉 나오고 너무 과도한 음봉이 아닌가, 다 빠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했는데 굉장히 반등이 잘 나와서 잘 보고 나왔습니다. 잘 보고 나와서 종가에 또 했는데, 오, 이 시간외로 또 오르고 있네요. 오, 괜찮네요. 네, 시간외로 오, 1%, 오, 괜찮네요. 네. 그리고 지오 엘리먼트 이 뭐지? 아, 이거는 어제 종가 베팅에서 넘어왔는데 시가로 많이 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수익 실현이 됐는데 뭐 물량이 얼마 없어가지고 한 번 더 샀는데 바로 반등을 줘가지고 끝냈습니다. 종가에 또 올랐네요. 예. 그리고 한국과 컴퓨터도 이제 시가 개입, 어제 나스닥이 안 좋아서 시가 개입 하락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봐뒀던 종목들이 조금 빠지는 종목들은 시가 베팅, 낮은 시가 베팅 했었죠. 그리고 요거에 해서 또 모아갔는데 요때 못 샀습니다. 요때 이 종목이 제가 종가 그 관심종목도 밑에 놔둬가지고 못 봤습니다. 그래서 뭐 위에 올라 있길래 눌림이 있네 해서 샀어. 예. 이것도 뭐 다나과 함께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싸이월드 관련주죠.
그 다음에 이제 국전약품은 어제 시간외가 이제 좀 괜찮았었는데 뭐 개발을 못 주더라고요. 재미 못 봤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조금 수익 보고 나왔는데 또 빠지길래 모아가는 생각을 하다가 모으지는 않았습니다. 모으지 않고 한국 BNC랑 같이 보고 있습니다. 아, 케이카 이게 좀 운이 좋았는데요. 이게 뭐 종가 베팅인데 물리길래 뭐 이게 끼가 있어가지고 팍 치는 게 많습니다. 이거 보면 요렇게 쳐주는 게 있고요. 이것도 쫙 쳐주고, 그 다음에 쭉 빠지다가 다시 또 팍 쳐주고 이게 가고 주고 이런 게 많습니다. 지저분한 종목인데요. 역시나 수익실현 다 했는데 와, 여기까지 갔더라고. 이게 몇 프로? 야, 좋은 종목 같습니다. 이게 시작인 것 같기도 하고요. 자리가 더 좋아졌네요. 예. 고점을 돌파하는 차트 굉장히 차트가 예쁘죠. 이거 돌파하면 이제 전고점 신고가 달성하는 거죠. 오늘 이미 신고가 갔다 왔네요. 예. 여기서 또 돌려주면 다시 갈 것 같습니다. 바로 가든지. 그리고 세종메디칼은 그냥 모아가던 종목인데 못 팔았네요. 이때라 살 걸 그랬네요. 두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이건 종목들이 다 이렇습니다. 퓨 퓨 이래가지고 이런 때 안 사고 이것도 잘못 사면 그냥 바로 그냥 물린 겁니다. 이렇게 6%짜리 마팅 가는 겁니다. 그리고 엔케이맥스는 어제 이제 이렇게 동시호가는 많이 띄워졌는데 동시호가가 어제 1.6%가 띄워졌거든요. 시가는 또 낮아졌습니다. 이래서 이렇게 동시호가 띄워준 날은 거의 다 팔아야 됩니다. 경험치로 봤을 때 다시 반등해줬네요. 박스코리아는 전날에 제가 이렇게 시간에 들어갔다 손실한 것 때문에 신경 찔러가지고 정배한 더 했거든요. 근데 정배는 잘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잠깐 눌러준 자리에서 했는데 그때 못 팔아도 어쨌든 수익 보고 나왔으니까 만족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코캡은 시가 베팅에서 조금 하고 눌림에 샀는데 이게 또 상한가 이후 매매죠. 이후에 눌림이 이렇게 빠지지 않고 좀 괜찮으면 갭이 낮은 경우에 이런 게 많이 생기거든요. 눌림이 있을 때 주르르 모아가면 이게 수익 줄 때가 많습니다. 안 주더라도 시간으로 괜찮고 내일 갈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쌍방울은 그냥 뭐 한번 해봤는데 탁탁 이런 것 때문에 근데 못 팔았으면 손실 엄청 크지 않습니까? 이런 종목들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종가는 시초까지 정리하는 게 맞지 않나. 주성엔지니어링도 여기서 정리 다 했고 끝냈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솔루션은 뭐지? 아, 이거는 종가 베팅 했는데 이 상한가였네요. 아, 상한가 아니죠. 이거 뭐 갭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1차 매수, 2차 한 번 더 했습니다. 마이너스 2.2%. 그래서 여기가 약 수익권 0.36% 와서 다 팔고 했는데 또 잘 팔았죠. 이런 것들은 기억이 안 남을 뿐이지 제가 잘하고 있는 겁니다. 있는데 이런 기억이 안 남고 팔고 가는 것만 케이크 이런 것만 기억이 남으니까 그게 문제인 거죠.
뭐 손실한 종목은 이제 디어유, 와, 이것도 큰 손실 나왔거든요. 아, 결국 또 갔네요. 좀 짜증나네. 몰랐는데 관중 지워버렸거든요. 짜증나가지고. 와, 근데 이거 수익권 왔었네요. 대단. 그래서 물탈까 말까 진짜 고민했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빠진 것도 워낙 많아가지고, 아, 좀 아깝네요. 그쵸? 관종 삭제해가지고 못 봤는데, 아, 팔고 재미있어라도 할걸. 야, 이렇게 갈 줄 몰랐네요. 그래서 팔고 샀으면 수익, 아, 뜻대로 잘 안됩니다. 어쩌니까. 와, 이거 너무하네요. 근데 진짜 양아치 좀. 뭐 칩스 미디어는 이렇게 모아갔는데 너무 빠지길래 한번 잘랐습니다. 절반 자르고 다시 샀네요. 예. 팔고 재매수. 예, 팔고 재매수. 물량을 그대로 두고 있어 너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평단가 물타도 얼마 되지도 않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 물려있습니다. 코리아 서키트 많이 물려있죠. 이것도 손절하고 물타고 또 손절했습니다. 근데 이제 얼마 안 돼요. 손실이 1. 몇 프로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물량을 좀 줄였습니다. 그리고 갤럭시아 SM은 거의 한번 쟁여 못 받고, 통계약 뭐야? 아, 이거는 단일가 이제 모르고 샀다가 팔아버렸습니다. 수익권 좋네요. 또 이거 많이 올랐네. 와, 씨. DC는 징역 보고 나왔습니다. 어제 시간으로 들어갔다가 징역 보고 나왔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아, 뭐 10만원 힘들게 벌었는데 또 장막판에 좀 물려가지고 맨날 물렸다가 탈출하고 뭐 이거의 반복인데, 아무튼 뭐 이번 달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